고백합시다. 부르시고 보내시는 하나님.
부르시고 보내시는 하나님.
오늘 본문은 모세의 소명이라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있죠. 하나님께서 부르셨다, 콜링하셨다라는 얘기입니다. 이사야 6장에서 이사야를 부르신 하나님. 우리 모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다 부르심에 반응을 보이는 자들이죠. 하나님은 그 누구도 부르지 않는 사람이 없죠. 다 부르지만 어떤 이들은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믿음으로 반응을 보이는 자가 있고, 어떤 사람은 여전히 무관심으로 반응을 보이는 자들이 있다는 얘기인데, 오늘 하나님께서 이제 미디안 광야, 즉 이집트 땅에서 직선거리로 600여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던 미디안 광야로 피신을 해서 아무도 나를 이제 못 찾겠지, 모르겠지 라며 살아가던 이 모세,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은 모세를 잊지 않으시고 여전히 모세와 함께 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드디어 하나님의 때가 되니까 이제 모세를 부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구원의 통로로 사용하기를 원하셔서 오늘 본문에 그 모세를 주님이 찾아오시고 부르신 사건입니다. 모세가 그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그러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났다. 가만히 모세가 보니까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떨기나무는 사라지지 아니했다. 보통 불이 붙었다면 타서 없어져야 되는데 타서 없어지지 않고 계속 불길이 있는 모양새. 마치 우리가 불꽃에 호롱불에 심지가 이렇게 타지만 뭐가 없어지지 않아요? 심지는 타서 없어지지 않죠. 물론 조금씩 없어지긴 하겠지만 기름병에 기름이 남아있는 동안에는 심지가 타서 없어지지는 않죠. 이와 마찬가지로 이미 불꽃의 근원이신 여호와의 사자가 그곳에 임재해 있었기 때문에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일시적인 불꽃이 아니라 그것은 물리적인 불꽃이 아니었기 때문에 사라지지 아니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사도행전 2장 마가 다락방에 성령의 강림 사건을 나타낼 때에 성령의 임재하심의 표현도 불꽃 같다, 혀처럼 불꽃 같다라는 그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이 불이라는 표현은 성령의 임재를 상징하기도 하고 하나님이 부리시는 천사들을 상징하기도 하죠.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라고 했을 때는 불같은 말씀을 나타내시기도 하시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사자, 심부름꾼인 천사들을 상징할 때도 불로 표현한 적이 많이 있죠. 마찬가지로 여호와의 사자 이 모습으로 나타나셔서 모세에게 이렇게 가까이 가시는 모습을 봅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상하다. 분명히 다 없어져야 되는데 왜 없어지지 않지? 라고 하면서 돌이켜서 가서 큰 광경을 보리라 하고 가까이 가보니까 이상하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그런 모습을 보고 계셨죠. 보신지라, 보신지라. 하나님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습을 보고 계신 줄 믿습니다. 물론 우리만 보시는 것이 아니라 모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된 부르짖음, 고된 노동의 모습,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들으시고 보시고 계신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7절 말씀에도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뭐하고 보고라라는 하는데요. 보았다, 보고. 근데 한 번만 계속 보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보고 계셨다라는 그런 의미죠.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뭐했어요? 듣고. 이 듣는다는 것은 어때요? 우리가 흔히 그냥 흘려듣는 그런 모습들이 아니라 집중해 듣는다. 이걸 샤마라 그런댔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만 하나님의 말씀을 샤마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인간의 소리를 샤마하고 계신다, 경청하고 계신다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무엇라고 기도하고 있나라고 기도의 소리를 듣고 계신 줄 믿습니다. 어제도 살펴봤던 것처럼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되었다. 이 상달되었다라는 단어는 시제가 미완료라고 그랬죠. 우리의 모든 기도가 1년 동안 다 합쳐져야만이 하나님 들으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 우리의 기도하는 순간순간마다 다 이미 들으신 줄 믿습니다. 그러나 다만 그 응답이라는 것은 내 때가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가 기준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크로노스의 시간의 흐름 가운데 하나님의 때, 카이로스의 때에 하나님께서는 가장 선하신 모습으로 응답하신다. 따라서 우리가 절대적으로 신뢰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선하시다라는 거라고 그랬죠. 내 상황이, 내 현실의 문제가 아무리 악한 것처럼 펼쳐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곳에서도 역시 선하게 역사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믿을 때 로마서 8장 28절 말씀처럼 반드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이 모세를 부르실 때 나이가 80세였지 않겠어요? 40년 동안 저 이집트 왕궁에서 왕자로서 애굽의 모든 학식과 지식과 경영 노하우를 다 배우게 하신 다음에 이 40년 동안에는 어때요? 아주 겸손하게 또 낮추셔가지고 그야말로 목자의 심정, 자기가 양을 침에 있어서 양을 어떻게 쳐야만이 그 양들이 목자를 따라오는가, 이 모든 것들을 세심하게 배우게 하시는 그런 어떤 목자의 모습으로 하나님께서는 40년을 바라보고 계셨던 것이죠.
이제 40년의 때가 되니까 하나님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물리적인 양들이 목자가 아니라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목자로 세우셔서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를 기뻐하셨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3, 5절 말씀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오고 있는 모세의 모습을 보면서 불러서 모세야 모세야. 깜짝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모세를 부르신 하나님 뿐만 아니라 이사야를 부르신 하나님, 사도행전 9장에 사울을 바울되게 하셨던 하나님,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신 다음에 그리고 때 우리를 사용하신다라는 얘기죠. 그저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미션, 사명을 주시죠. 모두에게 다 사명을 주십니다. 에스겔을 부르시고 예레미야를 부르시고 하나님께 다 불러주신 다음에 그에게 뭘 하세요? 사명을 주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사명은 한마디로 말하면 가서 내 말을 전하라, 내 뜻을 전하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즉 하나님은 그야말로 조상 아브라함 때도 역사하셨고, 그리고 이삭 때도 역사하셨고, 야곱 때도 역사하셨고, 그리고 요셉 때도 역사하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은 어제 우리가 배웠던 말씀처럼 하나님은 현재적인 하나님이다 라고 그랬죠. 하나님은 과거에만 매어서 존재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은 항상 현재로 존재하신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의 현실 가운데서 여전히 역사하신 하나님, 즉 현재로 역사하시는 하나님, 현재로 존재하시는 하나님이다라는 사실입니다. 물론 이 모세 때는 모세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은 현재인 것이죠. 그저 하나님은 과거의 하나님으로만 인식한다 그러면 나와 하나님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을 수가 있겠죠. 그러나 그 하나님은 오늘도 영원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살아 계셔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어제 배웠던 것처럼 하나님은 시작도 끝도 없으신 Who I am, Who I am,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라는 오늘 14절에 읽어보지 않았지만 14절 말씀처럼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다. 근데 나라는 존재는 영원하게 존재해야 될 존재가 죄 때문에 전혀 하나님 모르는 상태에서 태어나게 되었죠. 나는 없었던 때가 있었고 있었던 때가 있었고 지금 있는 상태이죠. 근데 나라는 존재가 영원한 존재가 되기 위해서는 과거에 영원에 존재하지 않았지만 미래에 앞으로 영원히 존재해야 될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는 영원한 존재다라는 얘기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르짖는 소리를 여전히 들으시는 하나님, 샤마하시는 하나님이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떻습니까? 7절 말씀에 보고 듣고 알고 세 단어를 우리가 기억할 수가 있는데요. 하나님 보시는 하나님, 지금도 보고 계신다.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내가 듣고 샤마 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어때요? 내가 안다, 야다라는 단어라고 했어요. 히브리어로는 야다지만 헬라어로는 기노스코라는 단어인데요. 이것은 경험적인 앎을 의미합니다. 그저 내가 지식으로 이렇게 아는 것이 아니라 경험을 통해 안다. 이 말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계는 그저 피상적인 관계가 아니라 사귐의 관계라는 얘기죠. 오늘도 저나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아는 그런 모습들은 어떤 모습이에요? 경험을 통하여서 내가 하나님을 섬길 때에, 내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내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에, 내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혹은 내가 복음을 전하여 주님을 자랑할 때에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날마다 경험하고 경험하는 가운데 하나님도 나를 알고 나도 하나님 아는 그런 상태, 이 상태를 계시록 3장 20절 말씀에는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마음의 문을 열고 나를 영접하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이런 관계를 통하여 주님은 이미 우리를 다 아시지만 우리를 통하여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도 야다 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이 아름다운 땅으로 인도하려 그런다. 데려가려 그런다. 그러니까 너는 이제 가라라는 얘기죠. 이처럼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첫째 뭐 하신다? 부르시는 하나님이다라는 얘기죠. 근데 부르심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얘기죠. 따라서 하나님의 때에 부르신다. 근데 그 방법도 역시 사람마다 다 다르게 역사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사도 바울을 부르실 때는 다메섹 도상에서 하나님께서 부르셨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오늘 모세를 부르실 때는 이처럼 미디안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부르셨어요. 이처럼 부르시는 상황이 다 다르죠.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에 봤던 에스겔 선지자는 어디서 하나님 부르셨어요? 그발강가에서 하나님은 부르셨다. 이처럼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소명은 동일하지만 소명의 어떤 그 장소, 상황은 사람마다 다 다를 수가 있습니다. 저 역시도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환상인지 꿈인지 모르는 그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 저를 부르셨던 기억이 지금도 생생한데요. 이처럼 사람마다 하나님 부르시는 부름의 환경은 다 다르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불러주셔서 왜 불렀느냐 라고 우리에게 분명한 사명, 미션을 허락해 주신 걸 봅니다. 이처럼 오늘 모세에게 주신 사명은 뭐였습니까? 그 사명이라는 것은 내 백성 이스라엘을 이집트 땅에서 건져내고 인도해 내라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8절 하반절 말씀처럼 데려가려 하노라. 그러니까 9절 말씀에 뭐하라? 이제 가라라는 얘기. 이제 가라. 그러면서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을 내가 네게 달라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이게 사명이죠. 이처럼 인도해 낼 사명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주시고 그 다음에 또 이제는 가라라는 얘기입니다.
이 영적인 원리는 오늘날의 모든 성도에게 동일하게 주신 줄 믿습니다. 부르심의 상황, 부르심의 현상, 부르심의 모습들은 다 다른 양상으로 나타날지라도 그 의미만큼은 분명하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데 부르심의 목적은 뭡니까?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고 그 사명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뭡니까? 내 백성을 저 애굽의 박해로부터 구원해내라는 것이죠. 영적으로 말하면 애굽은 어떻습니까? 세상이요 사탄의 권세 아래 있는 그런 사람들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죠. 그 하나님은 오늘날에도 전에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지 아니했다면 이 자리에 나올 수가 없죠. 적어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영접한 모든 성도들은 다 부르심을 받은 자인 줄 믿습니다. 목사님만 소명받은 자들이 아니라 모든 성도는 다 이미 소명받은 자들이다라는 얘기죠. 그 소명의 목적은 뭐라고요? 저 애굽 땅에 있는 내 백성 이스라엘을 인도하여 내라라는 사실이죠. 오늘날에도 역시 마찬가지. 우리가 이집트까지 가야 되나요? 그런 것이 아니죠. 영적인 마귀 사탄의 권세 아래에 있는 잃어버린 영혼들, 지금도 지옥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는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여 내라라는 얘기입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건넌 마을에 가보거든 매여 있는 나귀와 그 새끼가 있을 텐데 풀어 끌어오라라는 얘기죠. 지금도 마귀에게 매여 종노릇하는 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 우리에게 명령합니다. 가서 네가 풀어 끌고 오라. 왜 뭘로 끌고 가냐? 라고 말하거들랑 주가 쓰시겠다 그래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셔서 뭐 하는 겁니까? 주님이 쓰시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뭘로 쓰기를 원하십니까? 마치 모세를 이집트 땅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건져내는 구원의 도구로 사용하시는 것처럼 전 여러분도 역시 마찬가지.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부르셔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그야말로 눈이 감겨진 그 눈을 뜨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아나니아라는 선지자에게로 보내잖아요. 근데 아나니아 깜짝 놀랐어요. 아니, 저 양반에 대해서 내가 분명히 소문을 들어 알고 있는데, 그때 주님이 하셨던 말씀 사도행전 9장 15절 말씀에 야, 걱정 마, 걱정 마. 이 사람은 내가 택한 사람인데 뭘로 임금들과 이방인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택한 복음을 전하러 택한 나의 그릇이다 <clears throat> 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오늘 이 시대도 각 사람 사람들을 환경과 상황에 따라서 부르심의 상황은 다르다 할지라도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소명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어때요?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는데 그 사명은 건져낼 사명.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해요? 인도하여 내라라는 얘기입니다. 인도하여 내라. 우리 어디로 인도합니까? 주님께로 인도해 내라라는 그런 사명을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네가 가서 빨리 너만 갔다 와 이러지 아니하셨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8절에 내가 내려가서 내가 내려가서. 이처럼 하나님은요, 모세만 홀로 보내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가신 줄 믿습니다. 오늘날 역시 마찬가지. 하나님 우리에게 사명을 주실 때 야, 너만 가, 너만 가 이러지 않으셨어요. 마치 어린아이를 심부름 보낼 때 걱정 마, 엄마도 같이 갈 거야. 걱정 마, 아빠도 같이 갈 거야 라고 하면서 이렇게 뒤에서 바라보면서 따라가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은 이미 모세를 부르시고 모세를 보내심에 있어서 모세만 가라 라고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리고 인도하여 내어서 데려가려 하노라. 하나님 아신다는 얘기입니다. 다만 눈에 보이는 물리적인 존재로 모세를 사용하신 것뿐이죠. 오늘날도 하나님은 여전히 이 귀한 사역에 저나 여러분들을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어때요? 귀한 사명을 주셨습니다. 성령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증인되라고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의 성령님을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16장에 너희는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온 세상에 나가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라는 사명을 주셨어요. 여러분, 마태복음 28장에 역시 마찬가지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라고 명령만 주신 것이 아니라 뭐라고 말씀하시세요? 보라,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어떻게 하겠다? 항상 함께 하시겠다 라는 이 영적인 원리는 모세 시대나 오늘이나 크게 다르지 않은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를 불러주셔서 여전히 사탄의 권세 아래 있는 영혼들을 풀어서 내게로 끌어라 하신 주님의 음성이 저희 모든 심령 가운데 잘 들려져서 그 사명을 주님과 함께 주님으로 더불어 우리가 힘을 얻고 잘 감당해낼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살아계신